안녕하세요. 아주 갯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시원합니다. 여기는 바로 몽산포 바위솔 야생화 어, 농원입니다. 제가 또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예쁜 풍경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모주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우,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머, 저 농가에 나와서 이렇게 큰 바위솔들 <laughs> 처음 봅니다. 제가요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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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센티미터로 이야기하면요, 음, 모주 자구 포함해서 이십 센티미터도 넘을 것 같아요. 아, 이름은 메두짱. 아마도 이게, 어, 수입 품종으로 들어온 그러한 바위솔 같은데요. 어마어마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엄청 커요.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 이야, 좋은 흙에 심겨져서 그런지 참 잘 자라고 있는데요. 어, 마침 어, 여기 농원의 사장님 계십니다. 사, 네, 사장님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아, 이렇게 큰, 어, 바위솔들. 아, 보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잘 기르고 계시네요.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지금 자구 따고 있어요.
아, 자구를 땄어요?
예, 예, 예.
어머나, 자구를 이렇게 또 한 바구니 따놓으셨네요.
예.
어머나.
아가들을 이제 번식해야 되니까.
어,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예, 아가들을 따서 심어, 심어서 번식해서 이제 가을에 저렴하게 판매하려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따시는구나.
<laughs> 예, 예, 예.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을에 저렴하게 파시려고 이렇게 따신답니다. 아, 그럼 사장님, 어, 여기 어떻게 손질을 해서 심으시는지 잠깐 여기 보시면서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응.
예. 여기 엄마 몸에서 아가들을 따서요.
네.
요 밑에 잎은 줄기, 줄기 밑에 잎은 이렇게 따주셔야 돼요.
네. 아, 땅속으로 묻힐 거는 좀 따주셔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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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그리고 뿌리는 여기서 나거든요.
야, 옆에서.
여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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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그, 한 이틀 정도 말렸다가, 여, 예, 여기가 물기가 있으면은, 이게, 여기가 이제 썩어요.
아, 이틀 말리십니까? 네. 네네.
물러, 물러요. 그래서, 예, 그래서 말려야 돼요.
끝부분이. 음.
이틀 말리고, 그러고 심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심으실 때 어디 여기 빈 곳에다가 한번 살짝 묻어보세요. 어떻게 심으시면 되나?
아, 저, 우리는 포트분에 심, 포트분에 심는데요.
그렇죠. 어, 여기서 그냥.
예.
그렇지. 이게 포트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예, 예.
이렇게.
아, 살포시 묻어주시는구나.
예, 예, 예,
여기는 지금 마사가 많이 깔려서 안 되고요.
예, 예,
어, 네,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예, 예,
아, 여러분도 심으실 때 참고하시라고 지금 사장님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예.
아우, 많이다.
길이는, 길이는 요 정도, 줄, 줄기 길이는.
아, 아, 줄기 길이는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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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러분도 잘 아셨죠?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어, 모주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어머, 보세요. 유토피아. 오, 이름도 멋있는 유토피아. 야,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뭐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모주밭에 이렇게 농원에 <laughs> 직접 와서 보니까 제가 아주 너무 감동입니다. 진즉 한번 올 건데. 오, 사장님이 손으로 이렇게 한번 얹어 보시네요. 손으로 다 이게 커버할 수가 없네요. 넘칩니다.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우시는지 이따가 잘 키우시는 <laughs> 방법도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밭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블랙탑입니다. 여러분, 블랙탑 하시면 그래도 이거는 조금 비교가 됩니다. 끝부분이 조금 까만, 조금은 진한 색을 이렇게 나타내는 블랙탑. 여기가 많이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블랙탑. 여러분도 이 <laughs> 기회에, 아, 블랙탑은 끝부분이 조금 유난히, 어, 뭐 검지는 않지만 유난히 좀, 어, 어두운 빛을 띠는 것이 블랙탑입니다. 야, 저기에 오, 목부작으로 가운데에 또 삼색비를 심겨 놓으셨네요. 야, 우리 사장님 아주 멋지게 심어 놓으셨어요. 이거는, 야, 아, 사장님, 이거는 이름이 뭐죠? 잠깐 또 제가 잊어버렸네요. 이거 너무 크다.
아, 얘는 루즈고요.
아, 루즈 바위솔.
예, 루즈.
아, 네, 사장님이.
예, 자구가 엄청 나왔어요.
아, 자구가, 어우, 보여드려야지.
예, 예.
어, 엄마 닭이 병아리를 품고 있는 것 같아요. 아우, 빙빙 둘러서 자구가 엄청납니다. 이것도 자구는 언제 떼주실 건가요?
예, 저기, 저 엄지손가락 크기만 해야 떼야 돼요.
조금, 아, 지금은, 어, 지금은 너무 어리다 이거죠.
너무 어릴 때 떼면은. 예, 예, 예.
어, 사장님이 엄지손가락 정도의 크기를 가졌을 때 뗀다고 그러십니다. 야, 유토피아라고 하셨죠? 아니, 루즈, 루즈.
얘는 루즈. 응.
미안합니다. 루즈 바위솔입니다. 네. 또 다음 밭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새로 신상 지금 심은 건데요. 지금 일주 정도 됐거든요.
네.
알았어.
이름은 아로스. 야, 한 일주일 정도 됐다네요. 신상품. 야, 그래도 많이 컸어요. 자구도 달렸습니다. 색깔도 연녹색으로 참 이쁩니다. 아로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좀 천천히 잘 좀 보세요. <laughs> 아로스입니다. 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야, 이거는요, 이름이 델라스랍니다. 이것도요, 자구가 엄청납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우실까요? 아, 그런데 저희는 화분에 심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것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여기는 노지에서 적당한 흙배합을 하시면서 이렇게 키우기 때문에, 아, 여기는 속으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여 바깥으로 단 것은 아마 조금 보이지 않는데, 야, 아, 다른 곳에는 여 바깥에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엄청나네요. 오늘 아, 여기 몽산포 바위솔에 오기를 잘했습니다. 좋은 거를 보고 갑니다. 야, 대단합니다. 여러분, 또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델라스인데요. 저기는 목부작입니다. 여기 좀 흙이 조금 적게 들어가 있는 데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야, 그런데 이건 노지에 심은 거는 저렇게 빨갛게는 안 들었습니다. 물론 빨갛게 든 것도 있긴 있습니다. 어, 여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야, 여기 제가 오늘 너무 감탄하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이렇게 커요. 이야, 대단합니다. 지금 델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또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어, 또 신품종을 이렇게 작은 걸 심어 놓으셨나 봐요. 자, 그 다음, 어머, 이거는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루비포트입니다. 야, 사장님, 이것도 루비포트인가요? 색깔이 약간 다르지만?
얘는 체리, 체리인데 체리가 섞여져 있네요.
아, 그래요.
루비부터. 예, 예.
아, 여러분 구분이 되십니까? 이 붉은색은 루비포트이고요. 이 녹색을 띈 거는 체리입니다. 이렇게 할 때는 구분이 <laughs> 잘 되시죠. 저도 잘 구분이 아직은 안 됩니다. 이제 많이 접하다 보면은 구분이 잘 되실 거예요. 사장님이 아주 감각 있게 이렇게 섞어서 심어 놓으셨어요.
야, 야, 이건 산처럼 올라왔습니다. 어우, 잘하면 <laughs> 화, 화산처럼 폭발할 것 같아요. 너무 잘 키워놓으셨어요. 야, 너무 이쁘죠? 어, 루비포트와 체리를 여러분들에게 구분하시라고 이렇게 심겨 놓으신 것 같아요. 또 넘어가 볼게요. 아, 여러분, 이걸 보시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저는요, 금방 알 수 있어요. 문어발처럼 넌너들이 이렇게 많이 뻗치고 있어요. 야, 이거는 위로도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문어바위솔입니다. 아, 그런데 쭉 보다 보니까, 야, 저기에는 야생화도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네요. 아우, 또 야생화밭도 구경해 보고 싶어요. 아, 대단합니다. 여기 문어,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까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자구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참 귀여워요. 저도 이제 언제 기회가 되면은 문어 바위솔 좀 한번 구입해 봐야 되겠습니다. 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여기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따놓으셨네요. 이야, 많이 따놓으셨어요. 이거는 눈바위솔이랍니다. 눈바위솔. 아, 아주 크게 이렇게 덩치를 이루고 있는데요. 멀리 보이면은 꽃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눈바위솔. 어찌 보면은 꽃이 음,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위에 꽃대가 많이 이렇게 꽃송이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활짝 피어 있어요. 너무 이뻐요. 눈바위솔입니다. 아, 이거 다 찍으려면 오늘 해 넘어가겠어요. 야, 여기 눈바위솔이에요. 그 다음 여기 누즈바위솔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는 하트입니다. 하트 바위솔. 아우, 저기 보세요. 멀어서 이게 크게 안 나오는데 하트 바위솔. 아주 자구들이 그냥 뿜뿜입니다. 여기 중간에 또 아로스, 아로스 연두색, 또 이 색깔과 대비가 되면서 참 예쁘게 보입니다. 아로스. 그 다음에 오디띠. 오디띠는 이게 능견의 잎장의 변이를 일으켜서 이런 모양을 보인답니다. 여기 생얼도 보이네요. 능견. 오디띠 이 철화가 풀리면은 이렇게 큰 생얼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이쁜데요.
아, 이거는 꽃대인지 뭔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요. 너무 이쁜 오디띠. 아, 또 이런 모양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쌩얼도 보이고요. 끝은 물이 들었고요. 이야, 또 여기 목부작을 가운데 이렇게. 아, 정말 사장님이 감각 있게 잘 심어 놓으셨어요. 야, 저기는 향이 말리 간다는 말리향. 또 천리향도 있죠. 백리향도 있고 말리향입니다. 아, 너무 이뻐요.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디띠의 매력 아시겠죠? 야, 너무 이뻐요. 다육이도 철화가 풀리면 이렇게 쌩얼이 나오잖아요. 어머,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걸음을 멈출 수가 없네요. 벨벳입니다. 벨벳. 아, 자구들 보세요. 어우, 엄청납니다. 여기 체리. 어머, 이거는 그냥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 어우, 자구들 보세요. 아, 사장님께서 여기 또 자구를 이렇게 한가득 따놓으셨어요. 손질해서 아까 심으시는 그 방법까지 설명을 해주셨죠. 이야, 어우, 멋있습니다. 어머, 갈수록 멋있는데요. 아, 이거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정말 안타깝네요. 체리. 그 다음 왕관 바위솔. 왕관. 자구도 그냥 엄청나게 큽니다. 이야, 또 작은 것은 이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어머, 여기 농원에 오지 않았으면 이런 모습을 제가 볼 수가 없었을 거예요. 야, 어머, 여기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납니다. 어우, 이렇게 숱하게 많은 이 자구들 떼셔서 잘 키우시려면은 많은 또 손길이 필요하시대요. 어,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또 자구를 떼고 계시네요. 이거는 헤이, 겹, 네드 이렇게 써 있습니다. 홍학, 홍학을 일명 플라밍고라고도 하죠. 어, 여기 자구들, 자구들을요 이대로 두면은 모주가 힘을 너무 많이 어, 받게 되니까는 자구를 이렇게 커지면 다 떼주셔야 된답니다. 홍학 플라밍고 너무 이쁘죠?
여기 초이스 자구들 보세요. 어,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아, 이거는 가까이서 찍을 수는 없고 이렇게 초이스라고 했습니다. 또 가운데다가 이렇게 센스 있게 또 이렇게 또 심어 놓으셨네요. 아, 지금은 물이 조금씩 빠지는 때라고 그러십니다. 삼, 사월경이 제일 물이 예쁘게 든다고 하시는데요. 그래도 제 눈에는 너무 예뻐요. 이름은 레인보우. 레인보우는 무지개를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색깔이 너무 예뻤대요. 아주 환상이었답니다. 지금은 이게 물이 빠진 듯한 느낌이 든다고 그래요. 이야, 자구 보세요. 여기 또 한가득 이렇게 따놓으셨습니다. 레인보우 보여드리고요. 야, 저기 그냥 또 이렇게 한번 스쳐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부엉이, 부엉이 바위솔이고요. 여기는 또 윌리엄 바위솔이랍니다. 윌리엄. 야, 자구들 엄청 달았습니다. 그 다음 왕거미 바위솔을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또 시간 나면은 다음번에 또 보여드리는데요. 여기서 어, 재미있는 거를 하나 발견을 하고 사장님이 설명을 해주시네요. 이게 왕거미 바위솔이 철화가 됐는데 철화도 시간이 가면 이렇게 풀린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철화로 있는데 풀려서 이러한 자구들 보여주신다네요. 저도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가운데가 철화로 있는데 이게 풀리면은 또 이렇게 자구들로 변한대요. 평범한 자구들로요. 어머, 저 여기서 꽃대 하나 발견했습니다. 어머, 이거 보세요. 조그만하지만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야, 여기는 이런 바위도 있고요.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때가 되면은 여기 와서 또 다른 바위솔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